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스위치의 시그니처 클래식 라인의 오더 글러브 H웹이 적용된 닭발 스타일의 1루수 미트입니다. 이 글러브는 전화로 연락주신 고객님께서 작업 맡겨주신 제품이고요. 사이즈를 조금 크게 좀 키워서 좀 큰 거를 쓰고 싶으셔서 선택해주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닭발이 좀 더 넓게 크게 나오는 편이다 보니까 그거에 좀 더 유리하실 것 같고요. 색상은 흰색에 검정색을 사용해서 이렇게 배색을 하셔서 제작을 하셨습니다. 다른 자수라든가 이런 건 없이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. 지금 보시는 대로 만들어짐이 상당히 좋습니다. 가죽 질감도 너무 좋고, 그래서 요건 이제 길들이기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너무 잘 나와서 이렇게 좀 보고 있다 보니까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흰검 배색이 이게 좀 부담스럽다는 색깔의 배색이기도 할 수 있는데 막상 이렇게 착수하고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상당히 눈에 잘 띄고 이쁜 그런 배색 중에 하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시그니처의 클래식 모델 중에 첫 번째 오더 제품이지 않나 생각되고요. 좀 기간이 조금 오래 걸려서 그렇지 만들어짐이라든지 품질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고객님께서는 원래 기본적으로 기본 스타일의 1루 미트를 쓰시던 고객님이셨기 때문에 그거를 최대한 어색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둘 하나하나로 해서 좀 밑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잡히는 타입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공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렇게 덮여지는, 완전히 딱 감싸버리는 느낌으로. 그래서 미트는 좀 넉넉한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고, 지금 보시면 둘 하나하나 착수했을 때 손이 편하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움직입니다.
제가 좌투로 글러브질을 잘 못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업이 됐다는 거는 아마 금방 쓰실 수 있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시면서 캐치볼 하시면서 맞춰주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좌투라서 좌투 특성상 이렇게 던지고 받고 하는 걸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, 움직임이라든지 공 잡는 느낌이라든지 그런 거는 이런 식으로 딱 고정됩니다. 그래서 착수하시고 손에 좀 더 피팅 잡아주시고 공 잡아가면서 모양 좀 잡아주시고 쓰시면 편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기존의 일반 스타일의 미트보다는 좀 넉넉한 사이즈의 인치업이 된 닭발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조금씩 익숙하게 쓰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가죽 느낌도 괜찮고 펠트 힘도 좋고 모양도 이쁘게 잘 나와서 아마 쓰시기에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작업하고 있고요. 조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작업됐습니다. 깔끔한 흰색에 검정색으로 포인트를 준 미트이고요. 조금 큼지막하게 작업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느껴보시면 아시겠지만 펠트의 힘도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움직임도 잘 잡혀 있어서 공을 잡았을 때 안쪽에 쏙 들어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캐치볼 몇 번 하시면서 손에만 좀 피팅 잡아주시고 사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둘 하나하나로 기본적인 스타일에 쓰시듯이 해서 이런 식으로 착수하시고 사용하시면 깊숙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좌투라서 던지고 받는 거는 보여드릴 수가 없고 지금 전체적으로 작업된 상황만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. 길들이기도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스위치 시그니처 클래식 오더 H웹이 적용된 닭발 스타일의 1루 미트 둘 하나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